잘 들을 거예요? 대답해야죠, 대답. 좋아요?
에이, 안 되겠다. 아까가 참 즐거워했는데.
이게 몇 개 먹을 거예요?
양파 좀 넣고 저기 어디가 점에서
양파 많이.
원영아, 그거 뭐야?
요거 얼른 잡숴.
원영아, 그게 뭐야?
아니.
그거 누가 줬어?
엄마가.
그러면 말 잘 들어야 돼요? 안 들어야 돼요?
미안해.
괜찮아.
언니 말 잘 들어야 돼요?
뭐야?
언니 아빠도 하나 주라.
오늘 맛있는 거 줬어.
어머나, 엄마가 맛있는 거 줘.
원영아, 아빠 하나만.
할아버지도 한 개 먹고 싶은데.
뭣도.
없어? 알았어.
아, 있는 것 같은데.
원영아, 원영아, 니 많이 먹어라.
아, 원영이 다 먹어요.
언니 무슨 맛이야?
코코에만 하고 이 말이 하잖아.
아, 많이 먹어.